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길드 트위치 리롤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 레벨 덱 구성입니다. 팔 레벨에는 바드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시작 아이템은 곡궁이나 대검을 추천드립니다. 트위치 아이템은 구인수는 필수이고 다음 아이템으로 루난과 거학을 추천드립니다. 배치 아이템으로는 정손이랑 주검이 있습니다. 쌩쌩이 아이템은 인피, 피바라기, 거결을 추천드립니다. 모든 방템은 제이스한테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초반에 길드 챔피언인 세주아니나 트위치가 잘 나오거나 길드 관련 증강을 먹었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잘 나오는 쪽으로 가주시는 게 좋지만 한 가지 추천드리자면 기병대 민첩사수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삼 스테이지 이 라운드에 육 레벨을 찍어주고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그리고 삼 다시 오나 사 다시 일에 칠 레벨을 찍어주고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시고 이성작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트위치랑 쌩쌩이를 삼성작 해주시고 팔 레벨 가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열에는 세주아니, 헤카림, 쌩쌩이, 제이스를 세워둡니다. 이때 가장 든든한 제이스는 트위치 위쪽에 세워서 탱킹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길드덱에 가장 좋은 길드 강화, 그리고 길드 상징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빌드업에 좋은 기계 전문가, 전투구도에 도움이 되는 천상의 축복, 재생의 바람, 사이버네틱 시리즈 같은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아, 시작 아이템은 지팡이를 가져왔습니다. 아이템은 곡궁이 나왔고요. 벨트까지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블라디 이성 붙여주면서 구인수 빌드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별쪽 기물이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렝가는 팔아주면서 릴리아랑 카르마 하나 사주고요. 첫 번째 증강체, 장비 강화를 먹고 길드 쪽으로 가면은 웬만해서는 순방하거든요. 장비 강화 먹어주겠습니다. 조금만 잘 풀려도 포텐이 충분히 나오는 덱입니다. 이번 판은 그러면은 길드 쪽으로 가주겠습니다. 근데 당장에 별 챔피언들이 잘 붙어가지고 이거는 별 보상을 받으면서 삼 스테이지의 길드로 전환을 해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나 를 올리나 덱 파워는 비슷하겠죠. 그러면 별 보상을 받으면서 가는 게 더 좋겠죠. 구인수는 일단은 올라프 주고요. 이따가 트위치한테 주면 됩니다. 길드 강화를 먹고 길드 reroll deck을 할 때에는 칠 레벨에 reroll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칠 레벨에 트위치랑 쌩쌩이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레벨업 했는데 졌죠. 일단은 사일러스랑 럭스가 나왔으니까 한별이랑 난동꾼 받아줍시다. 요술사랑. 그리고 배치는 최대한 뭉쳐가지고 최대한 한 마리 잡을 수 있게 배치해줍니다.
트위치 페어 잡아주고요. 우리는 지금 증강체 없이 별 빌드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오 연패 할 것 같아요. 여기서 아이템은 지금 벨트가 있으니까 일단은 비에프 대검이 가장 좋아요. 쌩쌩이템이랑 트위치템 둘 다 볼 수 있어서 안 되면은 그냥 갑옷을 먹으면서 선파를 만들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갑옷은 이따가 뭐 거결이나 밤끝으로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있어도 좋습니다. 트위치 이성이 붙었고요. 요즘 메타에서는 트위치로 빌드업도 잘 안하기 때문에 트위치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코스트 reroll deck도 많은 메타이고요. 아, 웬만해서는 다 집니다. 연패를 이어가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자를 받으면 좋기 때문에 블라디 일성으로 교체해주면서 이십 원 이자까지 받아줍니다. 그리고 썬파는 어차피 쓸 거라서 상대가 조금 세 보이니까 바로 만들어서 체력 관리해주고요. 별 보상으로 일 골드 나오면서 삼십 원 이자까지 받아줄 수 있습니다. 이러면 체력이 칠십육이죠. 그리고 크림 라운드에서 길드로 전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별 챔피언들 빼주고 이런 식으로 난동꾼 그리고 길드 챔피언 넣어주시면 됩니다. 빗비늘 아이템이 황술지고요. 이러면은 잠깐 쓸까요? 레벨업 해주면서 나서스 올려가지고 수호자 받아주고요. 황술지를 트위치한테 줍니다. 황술지로 하나만 터트려도 오십 원 이자 받을 수 있고요. 이 원 떨어지나요? 좋습니다. 오십 원 깔끔하게 받을 수 있고요. 경량급은 트위치한테만 좋기 때문에 기록 보관소 골라주면서 노려줄 수 있는 게 뭐 기병대나 민첩사수, 길드가 가장 좋기는 합니다. 노릴 게 많으니까 까보겠습니다. 이러면은 민첩사수 골라줍니다. 이따가 민첩사수 쌩쌩이나 헤카림 해주면 됩니다. 일단은 나서스한테 넣어둡니다. 어, 레오나한테 이 골드 나왔습니다. 이번 턴까지만 맞은 다음에 반등해 주겠습니다. 그냥 뭐 제이스랑 쌩쌩이 이 두 마리만 찾아줘도 반등이 됩니다. 이 골드 나왔고요. 사 골드. 이제 다음 초밥에서 아이템은 일단은 곡궁을 먹겠습니다. 곡궁이 많이 필요해요. 이따가 쌩쌩이 거결이 될 수도 있고 트위치 거학이나 루난이 될 수 있습니다. 일 레벨은 자동으로 찍히고요. 이제 reroll 돌려줍니다. 제이스 트위치 더 돌려주고요. 세주아니가 붙었고요. 보이가 나왔는데 어, 오비비늘 아이템이 드레이븐의 도끼네요. 어차피 연패 중이니까 드레이븐의 도끼 스택을 한번 쌓아보겠습니다. 트위치 공속이 굉장히 빠르고 구인수까지 있기 때문에 금방 쌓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은 일단은 아껴줍니다. 이 골드 나왔고요. 사 골드. 잘하면 이길만 하죠.
좋습니다. 이겨주면서 육 골드까지 획득했고요. 이다스는 이성 안 찍고요. 쌩쌩이 한 마리 집어줍니다. 일단은 reroll 돌려주고요. 제이스가 페어고요. 어, 제이스가 굉장히 잘 붙었습니다. 황술지를 제이스한테 옮겨주고 드도는 트위치 줍니다. 이러면은 이번 턴에 트위치가 저거 백 스택 쌓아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턴에 딱 먹고 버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하필 렝가를 만났네요. 렝가한테는 상성이 좋지가 않아요. 트위치가 그래도 스택만 쌓아주면 되는데 다음 렝가궁에 죽을 것 같네요. 자, 보물용 라운드 아이템은 요거 받아줄만 합니다. 그냥 받을게요. 트위치한테 루난을 주고요. 피바라기랑 칼 장갑 장갑은 인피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트위치 여섯 마리. 쌩쌩이가 나왔고요. 일단은 드레이븐의 도끼 한 스택만 더 먹을게요. 끝나고 나서 헤카림이랑 자야 사주겠습니다. 피바라기랑 인피는 이따가 쌩쌩이 줄 거기 때문에 이다스한테 일단은 인피랑 피바라기 넣어놓습니다. 다음 턴에는 빗비늘을 빼주겠습니다. 아이템은 조개가 나왔고요. 자, 이제 슬슬 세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증강체 플래티넘인데 길드 왕관 나왔죠? 바로 먹어주겠습니다. 길드 자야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reroll 돌려줍니다. 제이스, 헤카림 페어 집어주고요. 이제 빗빈을 버려줍니다. 그리고 길드 챔피언들 올려주고요. 계속 돌려줍니다. 쌩쌩이 이성 좋아요. 헤카림 이성까지 좋습니다. 여기서 멈춰주고요. 민첩사수는 헤카림한테 주는 게 좋고요. 인피랑 피바라기 쌩쌩이 주면서 방템은 제이스한테 주시면 됩니다. 수맹이랑 썬파를 제이스한테 주고 길드는 자야한테 줄게요. 자, 이제 아이템 처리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트위치랑 쌩쌩이 삼성 찍어주면 됩니다. 칠 레벨에서 트위치 삼성 찍어주는 게 좋고 팔 레벨로 넘어가서 쌩쌩이 삼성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칠 레벨에 돌릴 때 쌩쌩이 잘 나오면은 칠 레벨에 다 찍고 가는 게 좋고요. 그리고 팔 레벨에 추가해줄 챔피언은 바드가 가장 좋습니다. 바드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이제는 돈을 좀 모아주고요. 조개는 세주아니한테 넣으면서 장비 강화 켜줍니다. 그리고 헤카림은 삼 열이나 사 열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민첩사수일 때는 헤카림 궁 잘 들어가고요. 자, 상대 살살 녹죠.
딜량은 트위치가 압도적으로 높고요. 쌩쌩이는 딜량이 그렇게 없네요. 트위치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지금 장갑이 있으니까 정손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연운 먹어주겠습니다. 리롤 조금 더 돌려줄게요. 쌩쌩이 네 마리고요. 삼십 원까지만. 이러면 자야 이성이 붙었고요. 정손을 일단은 자야한테 줍니다. 당장에 자야 정손을 트위치한테 주거나 트위치 구인수를 자야한테 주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고점을 보려면은 트위치도 템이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물용 라운드에서 자야템을 뽑아주는 걸로 합시다. 자, 닐라 솜덱 빠르게 정리해주고요. 그리고 길드 상징이 있어서 깨알로 피흡을 해줍니다. 진짜 깨알이긴 하네요. 공손에다가 피바라기 받을만 한 것 같아요. 자, 트위치가 여덟 마리고요. 이번 턴에 삼성 찍어주겠습니다. 쌩쌩이 집어주고요. 바루스도 집어줍니다. 트위치 삼성 찍혔고요. 정손을 줍니다. 그리고 피바라기를 쌩쌩이한테 하나 더 만들어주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선택인데 지금 쌩쌩이가 다섯 마리죠. 칠 레벨에 계속 돌려서 삼성작을 할지 팔 레벨에 민첩사수나 바드를 올려서 덱을 강화한 다음에 삼성작을 할지인데 그냥 다음 턴에 팔 레벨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여기는 어수선한 마음에다가 숲의 부적, 이다스 다이아 덱입니다. 이길만 해요. 히카림궁 잘 들어가고요. 쌩쌩이가 세라핀 한 방에 잡아줍니다. 우리 트위치 때리다 보면 공속 계속 늘어나죠. 루난으로 다이아 같이 때려주고요. 이겨줍니다. 이러면은 다음 턴에 팔 레벨 찍을 수 있고요. 바루스 올려가지고 삼 인첩 사수 해줄게요. 이게 삼 민첩이랑 삼 인첩은 차이가 조금 큽니다. 렌가 빼고는 다 이길만 하고요. 아, 근데 하필 렌가를 만났네요. 이게 우리가 주력 딜러가 민첩사수다 보니까 상성상 렌가한테 약합니다. 싸움 구도가 나쁘진 않았는데 이거 트위치한테 거학이 없어가지고 조금 돼지들을 녹이는데 힘이 드네요. 거학을 줬어야 했을 것 같습니다. 배치는 오른쪽으로 가주고요. 상대는 용무리 덱인데 저 정도면은 쉽게 이길만 합니다. 상대 이다스 녹았죠. 헤카림궁 한 번 더 들어가고요.
보내줍니다. 조밥에서 아이템은 민첩사수를 먹어주겠습니다. 이러면은 민첩사수를 쌩쌩이 피바라기를 빼주면서 쌩쌩이 민첩사수를 써보겠습니다. 피바라기는 제이스 주고요. 배치는 오른쪽으로 가주고요. 여기 기물 개수가 지금 굉장히 많네요. 거의 한 아홉 마리에서 열 마리 되는 것 같습니다. 템도 너무 잘 들어가 있어서 상대가 너무 잘 풀렸네요, 여기는. 자, 일단은 돌려가지고 바드, 쌩쌩이 찾아야 합니다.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일단은 바루스 붙이고요. 돈을 킵해줍니다. 용의 영혼이랑 렝가랑 여기 수호자, 그레이브즈 덱 다 세 보입니다. 일단은 쌩쌩이 조금만 내리고요. 그나마 약한데 만난 것 같아요. 여기는 상성상 싸우다 보면 우리가 이길 것 같습니다. 헤카림 궁 잘 들어갔고요. 그레이브즈 바루스 궁 맞춰주면서 녹여줍니다. 이러면 보내주면서 순방할 것 같고요. 아이템은 서풍이 나왔고요.
미래는 빛나고 있어.
자, 이제 우리는 쌩쌩이 삼성 밖에 없습니다. 계속 돌릴게요. 쌩쌩이 이제 세 마리 남았고요. 바드 나왔습니다. 바루스 바로 빼주고요. 두 마리 남았습니다. 두 마리 십이 원이라서 여기까지만 돌리고요. 일단은 야스오 띄우겠습니다. 그리고 바드한테 장비 강화 켜주고요. 아까는 졌었는데 바드가 궁 잘 들어갔고요. 어, 바드 궁 잘 들어가니까 이길만 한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이거 자야한테 템 하나 더 들어가면서 쌩쌩이 삼성 찍히면은 일 등 할만한 것 같습니다. 쌩쌩이 두 마리만 찾으면 돼요.
후끈 달아오르는데.
자, 만날 상대가 자, 용의 영혼이고요. 너무 셉니다. 일단은 최대한 왼쪽에 뭉쳐서 쉬바나 궁을 피해주고요. 아우솔 궁이랑 쉬바나를 띄워줍니다. 아, 바드 궁이 조금은 아쉽고요. 상대 쉬바나 궁극기 썼네요.
아우솔까지는 잡아주고요. 아, 이거 진짜 트위치한테 거학이 들어가 있었어야 될 것 같네요. 정손 대신에. 쌩쌩이 두 마리만. 아, 쌩쌩이 안 떠요. 만날 상대가 렝가 삼성이고요. 이거는 최대한 뭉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 렝가를 최대한 뛰어보고요. 상대가 피했고요. 바드 궁극기가, 아, 렝가가 피했네요. 근데 렝가 잡을만 하죠? 어, 렝가 잡았고요. 이러면 이길만 합니다. 어, 이러면 이겼죠. 좋습니다. 보내주고요. 쌩쌩이만 뜨면 진짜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야 아이템 거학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거학 먹어주고요. 자, reroll 해줍니다. 어, 쌩쌩이 나왔어요. 잠그고요. 잠시만요. 구 레벨에다가 포온애가 두 개네요. 왼쪽으로 도망가겠습니다. 이 상대가 구 레벨에 포온애 두 개에다가 서풍까지 있습니다. 트위치가 일단 떴고요. 아, 상대가 바드궁을 너무 잘 피해가지고 아, 이거는 진 것 같네요. 까비. 지금까지 장비 강화, 길드, 트위치 리롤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